자, 요정맛 쿠키 버그 그 용용이님이 찍으셨는데 그게 한번 제 폰으로도 되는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기본적으로 필요한, 필요한 거는 요정맛 쿠키고, 자력이 확실히 있는지 젤리쿠키로 보고 버블은, 버블건만 선택해주면 되니까. 편하게 오랜드로 가보도록 하죠. 예. 이 자세한 버그 방법은 용용이님 채널에 가셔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요정의 능력은 천사맛 쿠키 상위 버전으로 부딪혀도 체력이 달지 않고 그냥 자력만 까이는 그런 능력인데, 이게 자력이 이게 까이고도 버블건이 있으면은 자력이 채워진다는 그런 버그가 있어가지고, 예, 용용이님 채널에 들어가 보시면 알 수 있고요. 저도 한번 되는지 제 폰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렉이 안 걸려. 음. 와, 좋아. 대신에 이제 보시는데 불편할 거예요, 이게. 약간 막, 그, 뭐냐, 그게 화질 같은 게 안 좋을 거예요. 안 좋을 거예요, 아마. 자, 이제 부딪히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좀 빨리 좀 나와줄래? 예, 부딪히고 자유 까렸고, 오, 버블건을 생겼을 때 자력이 생겼죠? 그다음 바로 버, 버블건 까이니까 또 바로 이게 자력이 또 까이죠? <laughs> 스스로 부딪힌 거는 기분 탓이고요. 예, 어, 확실히 까이는데? 음, 아니, 확실히 까인데. <laughs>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음, 확실히 버블건이 생길 때 자력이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오랜드에서 버그가 일어난 걸 수도 있으니까 다른 랜드에서도 시험해 보도록 하죠. 육 랜드에서 한번 실험, 실험을 해보죠. 이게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지 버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우리한테는 음, 나쁜 소식은 아니죠. 어차피 근데 유정은 쓸 일이 없어. 음, 예, 칠랜드 쪽에서는 음, 좋은 조합 있으면 추천 좀.
예, 버블건 차면은 확실하게 한번 해볼게요. 조금 개꿀인데? 근데 어차피 뭐 안 보이실, 안 보이실 건데 뭐. 음, 아이 뭐 그래도 있으면은 개이득이니까. 음. 예를 들어, 음, 잘 부딪히는데 버블건이 있다 그러면, 요정을 쓰고 있다 그러면은 자력이 버블건 생기면 이어서 되니까 꽤 좋네요. 자, 부딪히고 보호막 확실히 없죠? 자력. 이제 곧 있으면, 어우, 육랜드 안 했어, 씨. 육랜드 안 해. 오! 자, 지금 보호막이 생겼는데 자력이 생겼죠? 젤리코도 끓여, 끓여 당겨지고요. 아, 보탐에서도 끓여지나요? 보탐에서도 끓여지고요. 확실히 끓여지죠? 와, 이 보호막 안에 잘 보시면은 이, 이제 자력이 보이죠? 이 초록색이? 예. 확실히 젤리코도 끓여지고요. 와, 이거 개사기인데? 자, 바로 이제 부딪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호막을 까면은 자력이 다시 없어져요. 아, 진짜 버그가 잘 되는데? 음, 어, 다시 이게 되고요. 까이고. 음. 자, 정말 신기한 버그네요. 와, 이딴 버그가 있었어? 자, 여기까지.